8-1번 A는 n자리 자연수라고 합니다. 자연수 A의 각자리 숫자의 합을 S라 할 때 n 더하기 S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. 지금 A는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 꼴인데요. 자, 요 두 개가 켤레 무리군 관계에 있죠. 그래서 앞에 있는 102 더하기 루트 98, 자, 얘를 A라고 한번 해보고요. 그 다음 뒤에 102 마이너스 루트 98, 자, 얘를 B라고 한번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A라는 수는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인데, 자, 얘는 인수분해 공식에 의해서 A 플러스 B 곱하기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되죠. A랑 B랑 더하면 자, 2 곱하기 102죠. 그럼 앞에는 이게 곱해져 있는 거고요. 자, 뒤에는 자, A제곱 더하기 B제곱. 자, 요거만 먼저 계산해보면 요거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. 요거 제곱은 앞에 거 제곱, 뒤에 거 제곱, 두 배 앞에 거 뒤에 거 제곱. 요거도 앞에 거 제곱, 뒤에 거 제곱, 마이너스 두 배 앞에 거 뒤에 거. 그럼 중간항은 없어질 거고, 자, 여기에 곱해지는 게 두 배의 102의 제곱. 그 다음에 여기 98, 98 두 개 나오니까 2 곱하기 98 이렇게 될 거고요. 그 다음 마이너스 AB는 요거 두 개 곱하면 102의 제곱 빼기 98이죠. 근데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102의 제곱 더하기 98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좀 정리해보면 2 곱하기 102, 자, 102의 제곱 한 개만 남겠죠? 곱하기 102의 제곱, 그 다음에 98은 3개가 있겠죠. 더하기 3 곱하기 98 이렇게 됩니다. 자, 요거를 그냥 계산해도 되지만 좀 간단하게 계산하기 위해서 이 100이라는 숫자를 기준으로 생각해보면 100을 x라고 두면 얘는 2 곱하기 x 플러스 2가 되고요. 그 다음 여기는 x 플러스 2의 제곱 더하기 3 곱하기 여기는 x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럼 얘를 이제 전개를 좀 해봐야겠죠. 자, 얘는 2 곱하기 x 플러스 2, 자, 여기는 x제곱 더하기 7x 그 다음에 마이너스의 2가 되겠네요. 자, 그럼 쭉 전개해보면 요거 2x 세제곱 되고 더하기 18x 제곱 되고 더하기 24x 마이너스 8이죠. 자, 숫자로 고쳐볼 거예요. X가 100이니까 요거는 100의 세제곱이죠. 그러면 자, 여기 2, 그 다음 요거는 100의 제곱, 그러면 1, 8, 그 다음에 자, 요거는 24, 그 다음에 00 되겠죠. 24, 00에서 8을 뺀 거다. 이렇게 계산이 되겠죠. 자, 그러면 요거 실제로 계산해주면 요거는 2, 1, 8, 2. 자, 400에서 8 빼면 되니까 3, 9, 2가 되겠죠. 그래서 숫자 다 구했습니다. 따라서 몇 자리 수예요? n은 7이죠. 7자리 수고요. 이 s라는 건 요 각자의 숫자 다 더하라는 거죠. 2랑 1이랑 8, 2, 3, 9, 그 다음에 2까지 3, 9 더하기 2, 요거까지 다 계산을 하면 되죠. 자, s 계산하면 요거는 27이 나오네요. 따라서 n 더하기 s의 값은 7 더하기 27, 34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